안녕하세요. 차홍아르더 김우리입니다. 오늘은 M자 헤어의 고민과 그리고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M자 이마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흔히 고민하는 여기 옆 이마가 넓어지는 M자 탈모형, 그리고 저처럼 가운데 이마에 이렇게 작은 M자가 있는 M자 이마형이 있어요. M자 이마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은 어떻게 셀프 스타일링을 해도 잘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앞머리 디자인을 자유롭게 바꿀 수 없다는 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가마 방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 M자 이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집어진다거나 아니면 한쪽이 소용돌이 치거나 저처럼 어느 한 곳, 한 선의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 쫙 갈라지는 모류를 타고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가마 방향 드라이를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우리가 스타일링을 할 때, 뭐 이미지 체인지를 할 때 기초적으로 할 수 있는 가마 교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감고 일단 나왔을 때 앞머리부터 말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앞머리가 가장 건조가 빨리 되고 자리를 빨리 잡기 때문에 그 사이 시간에 건조를 놓치게 되면은 모류가 갈라진 형태로 계속 붙여지기 때문에 꼭 젖었을 때 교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좀 더 관리가 가능하신 분이라면 알로 컨피던트 스캘프 미스트인데요. 모발 강화를 도와주고 두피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제품입니다. 가마 방향에서 이렇게 지나가듯이 지나가듯이 어디까지 하냐면 부족하다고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중점적으로 해주시고, 떡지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헤어라인 위주로 모두 발라주시고 흡수를 시켜주세요. 그렇게 보시면은 제 원래 가마 방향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다니면 어떤 머리를 해도 사람이 조금 어, 초췌해 보이고 눈도 작아 보이고 해서 피곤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분위기 있게 띄워서 이렇게 가려주시거나 드리워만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여기서 마르기 전에 드라이를 하면서 교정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드라이기는 강한 바람은 필요 없고요. 제일 약한 바람, 그리고 제일 약한 온도로 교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말릴 때 이렇게 쏟아지는 반대 방향으로 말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가마를 기점으로 내가 오른쪽으로 쏟아진다면 당연히 왼쪽으로 밀면서 드라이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양 사이드 M자 이마 부분의 머리들은 되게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교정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간단한 손빗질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여기 모류가 몰리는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열바람이 잘 안 들어가므로 이렇게 비벼주면서 밑으로 앞쪽으로 드라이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이 좋은 친구들은 꼭 이렇게 꼬집듯이 해서 따로 밀어주도록 하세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넘어가지 않고 어느 정도 앞쪽으로 내려서 충분히 식혀주세요. 충분히 식혀주신 후에 반대편을 드라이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하지만 그 부분, 갈라진 정도에 맞게만 맞춰서 반대로 드라이 해주시면 됩니다. 마침내 모두 이제 교정이 됐는데 지금 머리를 만져보면 되게 따뜻한 상태예요. 열바람이 아직 못 나오고 안에 있는데 이 상태로 머리를 들게 되면 머리가 또 이제 꺾일 수가 있어서 손을 넣어서 열바람을 밖으로 빼내주면서 식혀주세요. 그리고 다 식었다 싶으시면 그때 가르마를 다시 찾고 머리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다 커버가 돼서 제가 심한 M자가 있다는 걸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일 차적으로 교정을 해주시고 사이드 뱅을 내거나 아니면 시스루 뱅을 내거나 하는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